네, 이바다님 모셨습니다. 오늘 문화창고 오셨는데 참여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같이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. 어, 되게 많은 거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방송용 이외에 또 보여주실 거 하나 있나요?
저희 세컨드 피아노 오빠께서 이진아 선배님 남편분이세요.
네.
진아 언니 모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진아 언니 죄송해요. 냥냥냥냥냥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이바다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?
이바다 밴드로 해도 될까요? 저희 다섯 분들 같이 하니까 프로페셔널.
그럼요. 음. 네, 아, 프로페셔널. 좋습니다.
우리나라는 사실 바다가 네 개라면서요. 동해, 서해, 남해 그리고 이 바다 사랑해 샵 한 마리에 샵 다금바리가 되어버렸어.
아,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금바리 사랑해요. 이번 주 수요일 열한 시 사십 분에 어, 이바다가 콘서트 문화창고에 출연합니다. 다들 같이 본방사수 해주세요.
꿈들 사이 우린 뒤엉켜 너와 나 사이 좁혀져 Somewhere, somewhere 어딜 가고 싶은지 말해줘.